이명박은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십구일 일제강점기 일본 오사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부친 이충우는 경북 포항 출신으로 젊은 시절 일자리를 찾아 일본으로 이주했습니다. 이충우는 오사카에서 목장 노동자로 일하며 가정을 꾸렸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일제가 패망한 뒤 가족은 귀국을 결심하고 같은 해 십일월 시모노세키항에서 부산행 귀국선에 올랐습니다. 그러나 정원을 초과한 귀국선은 대마도 인근 해역에서 침몰했고 승객들은 구조되었지만 가져오던 짐은 모두 잃었습니다. 가족은 빈손으로 귀국했습니다. 귀국 후 이명박 가족은 포항에 정착했으나 극심한 가난 속에 생활해야 했습니다. 포항 영흥국민학교를 졸업한 이명박은 포항중학교에 입학했으며 학업을 이어가기 위해 부단히 노력했습니다. 이명박은 포항중학교를 졸업한 후 가정 형편으로 인해 일반 고등학교 대신 포항 동지 산업고등학교 야간부에 진학을 했습니다. 낮에는 생계를 위해 일하고 밤에는 학업을 이어가는 고단한 생활을 선택했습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도 그는 학업을 포기하지 않았고 천구백육십 년 야간부 과정을 마치고 졸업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 후 서울로 상경한 이명박은 막노동, 심부름, 청소 등 다양한 잡일을 하며 생계를 유지했습니다. 대학 진학이라는 꿈을 포기하지 않았던 그는 청계천 헌책방 주인에게 얻은 책으로 독학하며 입시를 준비했습니다. 어머니 최태원 여사는 좌판 장사를 하며 마련한 등록금을 아들에게 건넸고 시장 상인들의 도움도 큰 힘이 되었습니다. 대학 시절에도 새벽마다 이태원 시장 청소 일을 하며 학비와 생활비를 마련했습니다. 생계를 위해 새벽 노동을 하면서도 수업에 빠지지 않고 학업에 매진하는 강한 근성을 보였습니다. 생활고를 벗어나기 위해 군입대를 시도했으나 훈련소 입소 직후 기관지 확장증 진단을 받고 귀가 조치되면서 병역이 면제되었습니다. 이명박은 고려대학교 재학 중 사회문제에 대한 관심을 키워나갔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상과대학 학생회장에 당선된 그는 총학생회장 직무대행 자격으로 한일협정 반대 시위인 육삼 시위를 주도했습니다. 시위를 주도한 결과 그는 국가내란 선동죄 혐의로 체포되었고 대법원에서 징역 삼 년, 집행유예 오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서대문 형무소에 수감되어 약 육 개월간 복역했으며 수감 생활 중 어머니 최태원 여사의 소신껏 행동하라는 격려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출소한 지 한 달 만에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는 비극을 겪으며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사건 이후 이명박은 학생운동과 거리를 두게 되었고 사회 문제에 대한 접근 방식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학생운동은 문제 제기에 그쳐야 한다는 신념을 갖게 되었으며 실질적 해결은 정치나 경제적 방법을 통해 이뤄져야 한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학생운동 경력은 사회 진출에 큰 장애가 되었습니다. 취업을 거부당하는 일이 반복되자 그는 박정희 대통령에게 직접 편지를 보내 부당함을 호소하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대통령에게 보낸 편지가 청와대를 통해 정주영 현대그룹 회장에게 전달되면서 현대건설 입사의 기회를 얻었습니다. 당시 현대건설은 직원수 백 명 남짓의 중소건설사였으며 해외 건설 현장 인력을 모집 중이었습니다.
현대건설에 입사한 이명박은 태국 파타니 고속도로 공사 현장에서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현장에서의 성실성과 문제 해결 능력은 빠르게 주목을 받았고 입사 이 년이 채 되지 않아 대리로 승진하고 현장 책임자가 되었습니다. 특히 현지 문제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보고해 정주영 회장의 신뢰를 얻은 것이 결정적이었습니다. 이후 이명박은 중기사업소를 맡아 중장비 관리 및 노무관리를 성공적으로 수행하며 차장과 부장을 거쳐 입사 오 년 만에 이십팔 세에 이사로 승진했습니다. 정주영 회장은 훗날 내가 승진시킨 것이 아니라 자기가 승진한 것이라고 회고했으며 이명박의 독자적 성과를 인정하는 발언을 남겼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만 삼십오 세의 나이로 현대건설 사장에 임명된 그는 입사 십이 년 만에 최연소 사장이란 기록을 내세웠습니다. 이후 현대건설을 포함한 현대그룹 주요 계열사 십여 곳의 사장 및 회장을 역임하며 그룹 내 핵심 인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현대건설에서의 경험은 이명박에게 경영능력, 위기대처 능력, 국제감각을 체득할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또한 추진력과 결단력을 기반으로 하는 리더십 스타일을 확립하는 토대가 되었으며 이는 훗날 정치활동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명박은 현대건설 입사 이후 이십칠 년간 정주영 회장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며 현대그룹의 성장을 함께 이끌었습니다. 정주영 회장은 이명박의 추진력과 결단력을 높이 평가하여 주요 프로젝트와 계열사 경영을 맡기는 등 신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명박 역시 정 회장의 방침에 대체로 충실했으나 필요한 경우 반대 의견을 개진하며 독립적인 판단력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두 사람의 관계는 급격히 악화되었습니다. 정주영 회장이 천구백구십이 년 통일국민당을 창당하였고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겠다는 계획을 밝히자 이명박은 재벌 총수의 정계 진출이 사회에 미칠 부정적 영향을 우려하며 강력히 반대했습니다. 정 회장은 이명박에게 세 차례 함께 정치에 참여할 것을 권유했으나 이명박은 이를 모두 거절했습니다. 결국 갈등은 깊어졌고 이명박은 천구백구십이 년 일월 현대그룹을 떠났습니다. 퇴사 당시 별다른 퇴임식 없이 조용히 회사를 나왔으며 현대와의 인연은 사실상 종결되었습니다. 현대그룹을 떠난 이명박은 정치권의 권유를 받아 정계에 입문했습니다. 김영삼 대통령의 요청으로 천구백구십이 년 민주자유당에 입당한 그는 제십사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전국구 의원으로 국회에 진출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제십이 대 총선에서는 정치 일 번지로 불리는 서울 종로구에 출마하여 당선되었습니다. 그러나 선거 과정에서 선거법 위반 논란이 불거졌고 법정 선거비용 초과 지출 의혹으로 검찰 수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비서관 김유찬의 폭로로 사건은 사회적 이슈가 되었고 재판 결과 항소심에서 사백만 원이 선고되어 의원직 상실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명박은 대법원 판결을 앞두고 스스로 의원직을 사퇴했으며 미국으로 건너가 조지 워싱턴 대학교 객원연구원으로 활동하며 정치 일선에서 잠시 물러났습니다. 이 시기의 후퇴는 이후 재기를 위한 준비기간이 되었으며 정치적 생존 전략의 일환으로 해석되었습니다. 이천이 년 이명박은 한나라당 소속으로 서울시장 선거에 출마했습니다.
선거 결과 오십이 점 이팔 퍼센트의 득표율을 기록하며 새천년 민주당 김민석 후보를 꺾고 당선되었습니다. 서울시장 재임은 그에게 대규모 사업 추진과 가시적인 성과를 통한 대중적 인지도를 높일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명박은 서울시장 재임 기간 동안 대규모 도시 재생과 교통개혁을 중심으로 한 정책을 추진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업은 청계천 복원으로 노후화된 청계 고가도로를 철거하고 도심 한가운데 흐르는 하천을 복원하는 대규모 프로젝트였습니다. 이 사업은 역사적 회복, 환경 개선, 도심 활성화 등을 목표로 하였으며 상인들과의 갈등을 조율하기 위해 시민위원회, 추진본부, 연구단으로 구성된 삼각 거버넌스 체계를 운영했습니다. 청계천 복원은 완공 이후 서울의 대표적인 명소로 자리 잡았으며 대기질 개선, 도심 온도 하락, 관광 활성화 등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러나 한강물을 끌어오는 방식의 비효율성과 인공하천이라는 비판, 수질 및 생태계 복원의 한계, 주변 상권 침체 등의 부작용도 함께 지적되었습니다. 또한 이명박은 이천사 년 대중교통개혁을 단행했습니다. 버스 노선을 기능별로 재편하고 간선, 지선, 광역, 순환 체계로 정리했으며 버스 준공영제를 도입하며 운송 수입을 공동관리하고 서비스 질을 높였습니다. 버스 중앙차로제를 전면 확대하고 버스 지하철 환승 할인 시스템을 구축하여 시민들의 교통 편의를 대폭 개선했습니다. 이 개혁은 서울 대중교통의 이용 패턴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키며 국내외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습니다. 뉴타운 개발 정책도 적극적으로 추진되었습니다. 은평, 길음, 왕십리 등을 시작으로 낙후 지역을 대규모로 재개발하며 주거환경 개선과 강남북 균형 발전을 꾀했습니다. 그러나 재개발 과정에서 부동산 가격 상승, 원주민 이탈, 공동체 붕괴 등 부작용이 심화되었고 이는 후임 시장들에게 부담으로 작용했습니다. 이명박의 서울시장 재임은 강력한 추진력과 가시적 성과를 통해 대중적 인지도를 높였으며 동시에 절차적 정당성과 장기적 부작용에 대한 비판을 남겼습니다. 이천칠 년 이명박은 제십칠 대 대통령 선거 출마를 공식 선언하고 한나라당 경선에 뛰어들었습니다. 경선은 박근혜 전 대표와의 치열한 양자 대결로 압축되었으며 두 후보 간의 경쟁은 역대 가장 치열한 경선 중 하나로 기록되었습니다. 이명박은 기업가 출신의 경제 자문성과 서울시장 재임 시절의 가시적 성과를 내세워 지지를 확장했습니다. 경선 과정은 비비케이 주가 조작 사건 등 도덕성 논란이 불거지며 네거티브 공방으로 얼룩졌습니다. 박근혜 캠프는 이명박이 비비케이 연루 의혹을 집중 제기했으며 이명박 캠프도 맞대응에 나서며 갈등이 격화되었습니다. 복잡한 경선룰 속에서도 이명박은 대의원, 당원, 국민선거인단, 여론조사 모두에서 우위를 점하며 승리했습니다. 이천칠 년 팔월 이십일 전당대회 결과 이명박은 총 득표율 사십구 점 오육 퍼센트를 얻어 박근혜 후보를 일 점 오 퍼센트 차이로 제치고 한나라당 대선 후보로 확정되었습니다. 특히 여론조사 부문에서의 높은 지지율이 승부를 결정지었으며 이는 대중적 인지도와 경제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된 결과로 해석되었습니다. 이명박은 칠사칠 공약을 핵심 슬로건으로 내세웠습니다. 이는 연평균 칠 퍼센트 성장, 일 인당 국민소득 사만 달러 달성, 세계 칠 대 강국 진입을 목표로 하는 경제중심 공약이었습니다. 경제 대통령 이미지를 부각한 이 전략은 당시 국민들의 경제회복 기대 심리와 맞물려 강력한 지지를 얻었습니다. 이천칠 년 십이월 십구일 실시된 대통령 선거에서 이명박은 사십팔 점 육칠 퍼센트의 득표율을 기록하며 압도적으로 당선되었습니다. 이 위 정동영 후보와는 표 이상의 격차를 벌였으며 무소속 이회창 후보는 십오 퍼센트대의 득표에 그쳤습니다. 비비케이 논란에도 불구하고 경제 살리기에 대한 기대가 이명박에게 유리하게 작용한 결과였습니다. 이천팔 년 이월 이십오일 이명박은 제십칠 대 대통령으로 취임했습니다. 경제 성장과 글로벌 경쟁력 강화를 최우선 과제로 삼는 엠비노믹스를 중심으로 전개되었습니다. 감세, 규제 완화, 친기업 정책을 골자로 하는 이 정책 기조는 기업 환경 개선과 투자 활성화를 목표로 했습니다. 취임 직후 이명박 정부는 글로벌 금융위기에 직면했습니다. 정부는 신속하게 삼백억 달러 규모의 한미 통화스와프 체결, 재정지출 확대, 금융시장 안정대책을 시행하며 위기 극복에 나섰습니다. 결과적으로 한국은 이천구 년 오이시디 국가 중 드물게 플러스 성장을 기록했으며 경제 안정화에 일정 부분 성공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대규모 국책사업인 사대강 정비사업은 심각한 논란을 야기했습니다. 정부는 홍수 예방, 가뭄 대비, 수질 개선을 목표로 내세웠지만 대규모 준설이 중심이 되면서 환경 파괴와 예산 낭비 비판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감사원 조사 결과 총비용 대비 편익이 낮다는 분석이 나오기도 했으며 사업 이후 낙동강 등에서 녹조 현상이 심각해졌습니다. 해외 자원 외교 또한 문제로 지적되었습니다. 이명박 정부는 에너지 및 자원 확보를 위해 삼십 조에서 사십 조 원의 해외 투자에 나섰으나 다수의 사업이 부실 투자로 끝나 막대한 손실을 초래했습니다. 하베스트, 볼레오 광산 등 대표적 사례에서 수조 원대 손실이 발생했으며 이는 후일 사자만 비리로 불리는 주요 의혹의 하나가 되었습니다. 사회적으로 미국산 쇠고기 수입 재개에 반대하는 대규모 촛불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초기 협상 과정의 미숙함과 국민 불안감 대응 실패는 국정 운영 초기에 큰 타격을 주었으며 이후 미디어법 강행, 용산 참사, 국가정보원의 정치 개입 등 일련의 사건들은 정부에 대한 비판을 심화시켰습니다. 이명박 정부의 대북 정책은 강경 노선으로 전환되었습니다. 비핵 개방 삼천 구상을 제시하며 북한의 변화 없이는 지원이 없다는 입장을 견지했으며 이는 남북관계 경색을 초래했습니다. 천안함 피격, 연평도 포격과 같은 군사적 충돌이 이어졌고 대북 제재와 군사대비 태세 강화로 대응하는 정책 기조가 지속되었습니다. 이명박의 대통령 재임기는 글로벌 금융위기 극복이라는 성과와 함께 사대강 사업, 자원 외교, 민주주의 후퇴 논란 등의 복합적인 평가를 남겼습니다.